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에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제목, 취업이 안된다면 전기기사 따야 되는 이유. 금적금왕, 적을 사로잡으려면 적의 왕부터 잡아라. 그렇습니다. 저는 사실이 취업이 hell of hell인 걸 알고 있습니다. 이유는 첫째, 젊은 MZ세대의 대부분이 학력이 대졸이고 이 높은 스펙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자신이 대졸인데 허접한 데 들어가는 게 과연 이게 적정한가? 쉽게 말해서 눈 낮추기가 되게 힘들다. 왜? 그만큼 대가를 바라고 딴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눈 낮추기가 힘들다 이 말입니다. 둘째, 베이비붐 세대들의 자식들, 그 세대들이 이 사람이 폭발할 정도로 많아서 당연히 그 세대의 자식들 또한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한두 명 뽑는 공공기관 일자리에 뭐 몇천에서 10,000명 가까이 지원을 했어요. 설령 그것이 허수가 많을지라도 인원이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람이 넘쳐난다. 셋째, 경제성장의 둔화. 이 대한민국은 선진국 반열에 들어섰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나라들이 한국을 알 정도로 성장했고 또 영향력도 크게 미칩니다. 아시다시피 현재 한국의 대표적인 업계가 이 반도체, 조선, 엔터테인먼트 뭐 등등 이 한국에 대해 외국 사람들이 대강 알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과거 고도성장 시기에는 당연히 인력이 부족하여 별 다른 스펙 없이 대졸만 돼도 이 기업에서 사람이 부족하여 뽑았지만 이제는 그딴 거 없습니다. 이 성장할 만치 성장한 대한민국은 이 과거만큼 사람을 안 뽑아도 된다 이 말입니다. 그 결과 지금 상황의 취준생들은 박터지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 4년 대졸, 자격증, 어학, 학점, 학벌, 경력, 인턴 포함 이 갖추고 경력직이나 중고 신입하고 경쟁을 해야 돼요. 야, 이거 암담하지 않습니까? 예? 어떻게 보면 이 정상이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이 현재 실상이 그렇습니다. 현재 실상이 그렇고, 그렇다고 위에 허들이 없는 곳을, 그러니까 위에처럼 뭐 대졸, 자격증, 어학, 학점, 학벌 이런 걸 안 보는 곳을 가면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됩니다. 가장 중요한 연봉, 그 다음에 복지, 뭐 연차 등 일반적인 직장인들이 누리는 것, 뭐 엄청난 업무 강도, 부조리. 뭐 사실 이것은 뭐 대공기업도 있겠죠. 부조리 있습니다. 근데 압도적으로 영세한 소기업의 이 부조리가 압도적으로 많아요. 왜? 이 대명사 호백병마가 나온 말이 그것 때문에 나온 겁니다. 그쪽이 아주 영세한 곳이기 때문에 그게 막 사람들이 소문을 낸 거죠. 그리고 또 그게 맞아요. 저도 당해봤고요. 뭐 하여간에 그리하여 이도 저도 갈 곳 없는 취준생들이 눈물을 머금고 자격증, 어학, 인턴 경험 등을 갖추기 위해 이 피눈물을 흘리며 방황을 하고 있다. 이 말입니다. 뭐 저한테 상담 요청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대부분 이러한 부류들입니다. 젊고 학력, 학벌 다 높고 그러나 이 양질의 일자리가 이 취준생들의 수요만큼 못 따라가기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이 말입니다. 그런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 기술계통의 경우 좀 경우가 다르다. 기술 같은 경우엔 본인이 경력과 실력에 따라서 받는 대접이 다른데 그것이 가능하게 하는 것이 기술계통의 전기입니다. 뭐 사실 여러분들도 옛날에 부모님으로부터 많이 들었을 겁니다. 공부 못하면 기술 배워라. 전공은 전기, 화공, 기계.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전화기. 전화기에 들어가라. 공부 못한 사람이 일단 전화기에 들어가면 취업은 할 수 있다. 뭐 그런 말 아주 많이 들었을 겁니다. 저런 말들이 지금 상황이 바뀌었는데도 아직도 통용되는가라고 물어보신다면 다행스럽게도 아직도 통용이 되고 있습니다. 왜? 이유는 법에서 정해놓고 있기 때문입니다. 전기업 면허, 뭐 설계, 공사, 시설관리, 안전관리 대행 전부 다 전기기사 안 뽑으면 업 자체를 못합니다. 여기에 대해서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반드시 전기기사를 뽑아야지 이 업 자체를 유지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반드시 전기기사를 뽑아야 회사가 굴러간다. 전기기사 직무 중 가장 인기 많은 공장 공무 역시 한국의 어느 공장이라도 반드시 전기안전관리자를 뽑던 대행을 쓰던 해야 합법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걸 해야지 합법이라 이 말입니다. 여러분들이 아는 공장 전부 안전관리자 있습니다. 이유는 안 뽑으면 불법이니까. 막말로 과태료, 벌금 내기 싫어서 전기안전관리자 안 뽑고 버티다가 이 들통나서 영업정지, 등록 취소당하면 그 공장은 그냥 망한다 보면 됩니다. 그 공장은 망하게 돼 있어요. 이유는 공장에 한두 명이 일하는 것도 아니고 적게는 수십, 많게는 수백, 수천 명. 또 이 제조업이 다른 업체랑 계약해서 저 제품 파는 그런 게 일반적인데 고작 전기안전관리자 월급이 아까워가지고 예? 안 뽑고 버티다가 뭐 영업정지나 등록 취소를 당한다?
지나가던 개가 웃을 일입니다. 사실이 그렇지 않습니까? 이 소탐 대실도 어느 정도가 있는 것이지. 뭐 하여간에 위 같은 극단적인 예시를 증거로 전기기사는 반드시 회사에서 뽑아야 되는 사항입니다. 그것이 젊으면 젊을수록 갈 수 있는 반경이 넓을 것이며 양과 질이 높을 것입니다. 나이가 드신 분들도 전기기사 취득이 나쁘다 볼 수 없는 게 정년퇴직하고 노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지만 그분들 10명 중 9명은 돈을 적게 받더라도 일을 하고 싶으세요. 그러나 이 자격과 경력이 안 돼서 일을 못하는 분들이 대다수. 그 와중에 이 퇴직 전에 이 전기기사를 취득한 뒤 퇴직 후에 아파트 교대기사, 공사 등에서 경력을 쌓으면 무제한을 푼 뒤 안전관리 대행이나 전기과장 등을 할 수 있는데, 남들 다 놀고 있을 때 본인만 일하면서 이 돈을 벌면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져요. 뭐 손주 용돈 줄 여력이 생기면서 또 노가 즐거울 것입니다. 뭐 그렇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억하실 부분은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금적금왕. 사실 전기기사가 기사 중에서 완전 원탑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. 확답은 못 드리지만 이 취업 가성비로는 원탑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법정 선임 자격증 중 교육으로 대체할 수 있는 자격증이 상당히 많습니다. 소방, 가스 등등. 굳이 기사 자격증을 안 따고 이 수첩으로 선임할 수 있는 자격증이 많다 이 말입니다. 또 이 기사 자격증 중 반드시 시험을 쳐서 합격해야 되는 자격증이 전기기사입니다. 뭐 다른 자격증, 뭐 산업안전기사나 소방설비기사, 뭐 소방설비 산업기사 그런 것들은 과정평가형으로 이 필기 실기의 개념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취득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전기기사는 그런 게 없습니다. 오로지 시험으로 승부해야 되고 또 업계에 맞는 경력을 쌓아야지 그것이 인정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것이 냉정하다면 냉정하겠지만 그만큼 밥그릇 걱정을 덜해도 되는, 그래서 그 점에서 제가 이 금적금왕이라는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. 적을 사로잡으려면 적의 왕부터 잡아라. 그렇습니다. 이 점을 기억하시어 취업, 이직, 퇴직 후 재취업 등에 건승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